여러분들의 투자 내비게이션 주식부자 주부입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금입니다. 1.5배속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출첵과 구독, 좋아요도 누르시면 우리의 소망이 이루어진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성전자 좋은 소식 나왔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 올해 살벌하게 간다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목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날씨가 살짝 춥기 때문에 여러분들 건강관리, 코로나 관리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야외 생활 하시는 분들 따뜻하게 입고 활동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코스피는 전일과 비슷하게 2841 수준으로 달려주고 있고요. 황소 세력과 곰 세력의 비슷한 파워로 붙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총 상위의 종목들을 보면 상승을 내는 종목과 하락을 내는 종목들이 혼재해 있는 걸 알 수가 있겠는데요. 하이닉스가 3,000원 정도 빠지고 있고요. 네이버와 카카오도 살짝 빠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의 삼전은 100원 오르면서 76,400원 수준을 달려주고 있고요. 삼전은 600원 빠지면서 7만원 수준을 달려주고 있습니다. 삼전이 지금 76,000원과 8만원 사이의 박스권에서 움직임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만약에 76,000원 하단 밑으로 뚫고 내려간다면 7만원 초반 그리고 6만원 후반까지도 열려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인지하고 있을 필요가 있고요. 만약에 6만원 후반 정도까지 내려간다고 한다면 그것이 의미하는 것은 여러분과 저에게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금리 인상의 큰 변동성만 잘 지나간다면 삼전의 주가는 당연히 바닥을 찍고 올라갈 것이기 때문에 주가가 내려가는 것에 대해서 절대 걱정할 이유가 하나도 없겠고요. 많이 내려갈수록 더 싸게 살 수 있기 때문에 더 많이 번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상황에서는 반드시 시드를 가지고 있어야 편안하고 즐거운 투자를 이어나갈 수 있겠는데요. 시드를 마련하고 있다 1번, 시드가 나올 때가 없다 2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삼전은 절대 걱정할 종목이 아니고요. 강남 아파트가 싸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강남 아파트가 싸지게 되면 경기가 좋지 않더라도 사려고 하는 사람들이 줄을 섰는데요. 삼전도 마찬가지로 가격이 싸지면 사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줄을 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전을 멍멍이 잡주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한 명이 있다면 삼전을 대박 좋은 주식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10명, 100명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대적으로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훨씬 많기 때문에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삼전 장투로 성공한 케이스를 보면 여러분과 제가 걱정할 이유는 단 하나도 없다라는 말씀을 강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삼전에서 대박 소식이 나왔는데요. 삼전이 지난해 인텔을 제치고 반도체 세계 1위의 왕좌에 올랐다고 합니다. 너무나 기분 좋은 소식이기 때문에 크게 박수 한번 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반도체 시장 점유율 글로벌 1위를 기록한 것은 2018년 이후에 3년 만이 되겠는데요. 최근에 IT 자문기관인 가트너는 2021년 세계 반도체 매출 예비조사 결과를 발표를 하였습니다. 이 자료는 팹리스나 종합반도체 회사 등의 해당 기업 브랜드로 반도체를 직접 판매한 기업들을 대상으로 조사된 시장 현황이 되겠고요. 대만의 TSMC의 경우 반도체를 고객사에게 주문을 받고 제조를 하지만 자사의 브랜드로 판매되지 않아서 집계되지가 않았습니다. 삼전은 21년 매출 90조 3천억 원으로 전년보다도 31.6%가 증가해 2017년 그리고 2018년 1위 이후에 처음으로 인텔을 제치고 반도체 판매 1위를 차지하였습니다. 메모리 매출은 전체 메모리 시장의 성장률에 따라 4.2%가량이 증가를 했습니다. 지난해 86조 9천억 원의 매출을 올린 인텔은 0.5%의 성장률을 보이면서 2위 자리로 떨어졌고요. 인텔의 이번 성장률은 상위 25개 기업 중에 가장 낮은 수준이 되겠습니다. 중앙처리장치 사업에서의 부진이 드러났다고 보여지고요. 하이닉스는 43조의 매출을 올리면서 세계 3위를 기록을 하였습니다. 21년 전 세계 반도체 매출은 전년보다 25.1% 증가한 694조를 기록을 하였고요. 처음으로 5천억 달러, 그러니까 우리 돈 595조를 넘어섰습니다. 메모리 반도체 시장의 성장이 삼전의 1위 탈환에 크게 영향을 줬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원격 작업과 학습 그리고 엔터테인먼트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한 초대형 클라우드 제공업체의 서버 배포 증가와 PC 시장 수요가 급증했기 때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메모리 반도체는 21년 전체 반도체 매출 성장의 33.8% 규모를 차지하고 있고요. 메모리 중에서도 D램은 매출이 21년에 110조로 증가했는데 이것은 40.4%의 매출 성장을 기록한 것이 되겠습니다. 서버와 PC의 강력한 수요로 인해서 D램 공급 부족이 발생을 하면서 연중에 대부분 평균 판매 가격이 두 자릿수대를 달성을 하였습니다. 작년에 세계 경제가 회복이 되면서 반도체 공급망 전체에서 부족 현상이 나타났었고요. 특히 자동차 산업에서 그런 현상이 많이 발생되었습니다. 강력한 수요와 물류 그리고 원자재 가격 상승 등이 동반이 되면서 반도체의 평균 판매 가격이 높아졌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5G 스마트폰의 판매도 반도체 시장의 규모를 키우는데 상당히 긍정적인 영향을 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올해는 시장이 더욱더 확대되고 있는 비메모리 반도체 시장 경쟁이 격화될 것으로 보이고요. TSMC와 삼전은 현재 3나노에서 엄청난 기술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삼전은 올해 상반기에 차세대 GAA 기반의 3나노의 양산에 들어가는데요. 여기서 수율이 잘 터지면 게임이 끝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올해 메타버스와 인공지능 관련 데이터 수요가 더욱더 커질 것이고요. 그래서 삼전의 메모리 반도체 입지는 앞으로 엄청나게 커질 걸로 보입니다. 메모리 분야의 초격차를 유지하되 TSMC와의 파운드리 기술력 격차를 줄이고 장기적으로는 시스템 반도체 세계 1위로 갈 수밖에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항공모함이 천천히 바다로 나아가는 것 같지만 지구 전체를 항해할 수 있는 큰 배가 되겠습니다. 보트는 단기간에는 빠를지언정 절대 지구 전체를 항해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여러분과 제가 알게 된다면 우리는 너무나 편안하고 즐겁게 투자를 이어나갈 수 있겠습니다. 삼전의 장기 투자로 평생 배당금 받으면서 행복하고 아름다운 인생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성전자 좋은 소식 나왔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 올해 살벌하게 간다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 투자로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파이팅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감사합니다.